우리는 살아가며 성공은 자랑할 일이고 실패는 감추고 싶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의 실패가 마치 내 전부를 부정하는 것처럼 우리를 짓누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넘어짐은 배움이고 실수는 방향을 바꾸는 기회입니다. 어린아이가 걷기 시작할 때 수없이 넘어지며 배웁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아이를 실패자라 부르지 않습니다. 넘어짐 속에서 균형을 찾고 걸음의 방법을 익히는 것, 그것이 배움입니다. 성공은 결과를 보여주지만 실패는 방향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실패할 때 왜 그랬는지 묻습니다. 무엇이 부족했는지 돌아봅니다. 그리고 다시 해볼 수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이 질문들이 우리 삶을 더 깊게 만들고 다음 걸음을 더욱 단단하게 합니다. 한 스님의 이야기입니다. 첫 설법 자리에서 긴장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끝내 강단을 내려왔습니다. 수치심에 괴로웠지만 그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나를 두렵게 했는가? 그날 이후 매일 빈 법당에 서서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큰 스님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 실패가 없었다면 나는 지금의 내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또 한 명의 여성이 있습니다. 십 년간 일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세상에서 밀려난 듯한 기분에 스스로를 실패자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자신을 돌아보며 몸과 마음을 위한 요가를 시작했고 지금은 작은 힐링센터를 운영하며 사람들의 지친 마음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때의 실패가 진짜 나를 만나는 기회였다고. 실패는 때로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고통이 수행의 시작이라 말합니다.
고통 없이는 깨달음도 없습니다. 괴로움은 나를 멈추게 하지만 그 멈춤은 깊은 성찰로 이어집니다. 한 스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마음이 달라지는 순간이다. 실패를 겪으며 우리는 자책하거나 세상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빠져버리면 실패가 나를 키우지 못합니다. 실패는 고통이 아닙니다. 고통은 그 실패를 받아들이지 못할 때 생깁니다. 학생이 시험에서 떨어졌습니다. 모든 걸 다 놓고 싶다 했지만 그 부모는 말했습니다. 너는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이다. 그 한마디는 아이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습니다. 한 예술가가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어떤 상도 받지 못했고 비평가들에게 외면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작품을 본 한 소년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당신의 그림이 제 우울을 이겨내게 했습니다. 그 순간 예술가는 깨달았습니다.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세상에 닿기 위한 준비였다고. 부처님도 수많은 고행과 좌절 끝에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길은 결코 단번에 도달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실패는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더 강하게 단련시킵니다. 실패가 없다면 진짜 실력도 없고 진짜 지혜도 없습니다. 누군가 실패했을 때 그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가능성을 봐줘야 합니다. 길을 잃은 것 같아 보여도 사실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중일 수 있습니다. 한 학생은 입시에 실패한 후 원하던 대학이 아닌 곳에 진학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평생의 친구를 만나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떨어지지 않았다면 이 삶은 없었을 것이다. 실패는 때로 우리를 원래 가야 할 길로 이끕니다. 지금 실패했다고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그건 단지 당신의 길이 조금 돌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넘어졌다면 조금 쉬어도 괜찮습니다. 일어나 걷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실패는 삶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 일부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넘어집니다. 실수하고 후회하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넘어졌다는 건 걸어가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멈춰 서 있던 사람은 넘어질 일도 없습니다. 우리는 넘어지면 자신을 먼저 탓합니다. 왜 그랬을까? 왜 나는 늘 이 모양일까? 그 순간부터 마음속의 목소리는 자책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넘어진 이유보다 넘어진 그 자리에서 무엇을 보는가입니다. 어린아이는 수없이 넘어지며 걷는 법을 배웁니다. 넘어짐이 곧 배움의 과정입니다. 그 사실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넘어졌을 때야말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성공은 자만을 부르고 실패는 겸손을 가르칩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창업에 도전했지만 일 년도 안 돼 사업이 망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그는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과 함께 봉사활동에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들과 마주했고 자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청년은 말합니다. 그 실패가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나만을 위해 살고 있었을 거라고. 넘어짐은 삶의 깊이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부처님도 수많은 고행과 좌절을 겪으며 마침내 깨달음에 도달하셨습니다. 길 위에서 넘어지는 것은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넘어진 뒤 일어나지 않는 것이 진짜 두려운 일입니다. 한 여성은 오랜 시간 준비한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좌절감에 빠져 집 밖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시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에게 왜 그 시험을 보려 했는지 진심을 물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다른 길이 보였습니다. 시험이 목표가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목표였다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넘어진 곳에 탑이 있습니다. 거기서 멈춰선 눈길로 삶을 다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넘어졌을 때 사람은 더욱 솔직해집니다. 그동안 미뤄뒀던 감정, 애써 외면했던 진실, 스스로에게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한 스님의 말이 있습니다. 걸음을 멈춘 사람만이 진짜 방향을 볼 수 있다. 넘어짐은 바로 그 멈춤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동안엔 보이지 않던 것들이 그 자리에선 보입니다. 한 고등학생은 입시에 실패한 뒤 자신의 노력이 모두 부정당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는 오히려 그 실패 덕분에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음악을 시작했고 작곡을 배우며 삶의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넘어진 자리에 다른 문이 열려 있었다고. 우리는 넘어지면 주변의 시선을 의식합니다. 사람들이 뭐라 할까? 나를 실패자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러나 진실은 모두가 각자의 넘어짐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실패 없는 삶은 없습니다. 한 노인은 말했습니다. 젊었을 땐 넘어질까 두려워 늘 같은 자리만 맴돌았다고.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서야 넘어짐도 걸음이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넘어진 자리는 흠이 아니라 흔적입니다. 살아낸 증거입니다. 넘어지지 않으려 계속 버티는 삶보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삶이 더 용감합니다. 한 작가는 첫 작품이 혹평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출판사에 거절당했고 그를 그만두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블로그에 한 독자가 댓글을 남겼습니다. 당신의 글이 내 삶을 조금 바꾸었다고.
그 한마디에 작가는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지금 그는 수십만 독자를 가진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넘어진 순간에 누군가의 말 한마디, 자신의 내면 속 작은 목소리 하나가 다시 시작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넘어짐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첫 장입니다. 지금 넘어졌다면 당신은 걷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아프더라도, 조금 멈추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 숨을 고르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넘어진 자리에 당신을 위한 배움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넘어졌다는 건 실패가 아니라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바뀌지 않는 현실 앞에서 문득 의욕이 사라지고 숨이 턱 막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이라는 감정에 빠집니다. 희망은 멀게 느껴지고 걸어가던 길도 한순간에 헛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일수록 그 자리를 놓치지 말라고. 낙심하지 않는 마음은 천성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훈련을 통해 조금씩 길러지는 힘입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씨를 뿌리고 물도 주고 정성껏 돌봤지만 비가 오지 않아 작물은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늘을 원망하며 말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때 옆 밭의 노인이 말합니다. 이럴 땐 씨를 믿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고. 결국 몇 주 후 하늘에서 비가 내렸고 씨앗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낙심하지 않는 마음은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노력을 이어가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오늘 당장 변화가 없다고 해서 모든 노력이 헛된 것은 아닙니다. 마음이 흔들릴 땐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포기하고 싶은가? 아니면 쉬고 싶은가? 포기는 모든 가능성을 접는 일이지만 쉼은 다시 나아가기 위한 숨 고르기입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수년간 간호사로 일했지만 반복되는 근무와 스트레스에 지쳐 사표를 고민했습니다. 그녀는 사찰을 찾아 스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금 그만두면 당신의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채 그 무게만 남게 될 것이라고. 그 말에 그녀는 잠시 휴직을 선택했고 그 시간 동안 진짜 간호라는 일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몇 달 후 그녀는 다시 병원으로 돌아갔고 환자를 대하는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깊어졌습니다. 낙심은 때로 우리에게 마음을 다시 정돈하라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자주 흔들리는 사람은 스스로를 자주 채근하는 사람입니다. 왜 이렇게 못하냐며, 왜 이 정도밖에 안 되냐며. 하지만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자책은 오히려 마음을 더 지치게 할 뿐입니다. 한 수행자는 좌선 중 늘 졸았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을 미워했고 왜 이토록 집중이 안 되냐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스승은 말했습니다. 졸리는 것도 수행이다. 그 졸림을 그대로 느껴보라. 그 순간부터 그는 낙심 대신 자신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했고 마음은 점점 고요해졌습니다. 낙심하지 않는다는 건 무조건 긍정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누구나 잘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칭찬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내 뜻대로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럴 땐 결과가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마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 학생은 대학 입시에 낙방한 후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몇 개월을 방에만 틀어박혀 자신을 실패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다가가 말 한마디 없이 아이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시간들이 쌓이고 아이는 어느 날 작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그 순간부터 조금씩 그는 책상에 앉기 시작했습니다. 낙심의 반대는 의욕이 아니라 작은 움직임입니다. 조금씩, 한 발씩 다시 시작해보는 것. 바로 그 움직임이 마음을 바꾸고 인생을 바꿉니다. 부처님께서도 수많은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그 긴 수행의 길에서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하지만 그분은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묵묵히 내디디셨습니다. 그 침묵의 반복 속에서 마침내 진리가 피었습니다. 낙심하지 않는 마음은 바로 그 반복 속에서 자라납니다. 한 걸음을 내디딜 힘이 없다면 오늘은 그저 잠시 멈춰서 마음을 보듬어 주세요. 낙심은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붙잡힐지 놓아줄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바람이 불어와도 뿌리가 깊은 나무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연습, 짧은 명상, 깊은 숨 한 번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다시 중심을 찾습니다. 오늘 당신이 지쳐 있다면, 넘어진 상태라면 그 자리에서 괜찮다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그 말 하나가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낙심하지 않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믿는 연습입니다. 성공을 향한 열망은 누구나 품고 살아갑니다.
더 나은 삶, 더 나은 자리, 더 나은 인정. 우리는 그것을 위해 땀 흘리고 때로는 잠을 줄이며 달려갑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모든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모든 정성이 보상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왜 안 되는 걸까? 나는 충분히 노력했는데. 이 질문의 끝에서 찾아야 하는 것이 바로 수용의 자세입니다. 성공만을 좇는 마음은 부딪히고 꺾이기 쉽지만 수용하는 마음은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수용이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위로하며 현실에 안주하는 것도 아닙니다. 수용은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입니다. 실패했을 때도, 실망했을 때도, 예상치 못한 일이 닥쳤을 때도 그 순간을 회피하지 않고 오히려 마주 앉아보는 것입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오랜 준비 끝에 입사를 꿈꾸던 회사에서 최종 탈락했습니다. 실망은 컸고 자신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능력하다는 자책, 사회가 불공정하다는 분노가 뒤섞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한 문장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삶은 뜻대로 되지 않기에 겸손을 배운다. 그 문장 앞에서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결과를 통해 나를 판단했지만 이젠 과정 속에서 나를 바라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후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를 정돈하고 작지만 꾸준한 실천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일 년 뒤 그는 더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아 나갔습니다. 수용이 있었기에 그는 실패를 딛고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 한 명의 사례입니다. 자영업을 하던 한 어머니는 코로나 시기를 겪으며 가게를 접어야 했습니다. 모든 걸 쏟았던 삶이 무너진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이들 앞에서 슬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새벽 혼자 일기장을 펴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비록 문을 닫았지만 내 손은 아직 따뜻하고 마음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가진 것을 놓고 나니 진짜 소중한 것이 보였다고요. 수용은 고통을 없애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또 다른 의미를 발견하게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지혜의 눈이라고 부릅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배움을 찾고 무너짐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줄 아는 마음. 그것이 바로 수용입니다. 성공은 내 뜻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지만 수용은 세상의 흐름에 나를 조화시키는 일입니다. 한 명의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과거의 나를 내려놓았더니 현재의 나와 비로소 마주할 수 있었다고. 수용의 자세는 자신을 벌주거나 채찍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안아주는 태도입니다. 불완전한 나, 실수한 나, 지금 부족한 나도 존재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인정해주는 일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라앉고 새로운 시야가 열립니다. 한 청소년 상담교사의 사례입니다. 늘 문제 행동을 하던 아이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 아이를 포기했지만 그 교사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너도 지금 힘들겠구나. 그 말 한마디에 아이는 눈물을 흘리며 마음을 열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수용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자신을 수용하는 것도 같습니다. 나를 바꾸려 하기보다 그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생기면 경쟁보다 협력이, 두려움보다 용기가 자라납니다. 불교에서는 있는 그대로를 보는 눈을 여래의 눈이라 부릅니다.
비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눈. 그 눈으로 자신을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삶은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한 스님의 가르침입니다. 높은 곳만 바라보면 지금의 자리를 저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발밑을 바라보면 감사할 수 있는 땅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수용은 지금의 나를 사랑하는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에서 진짜 변화는 시작됩니다. 성공은 외적인 결과지만 수용은 내적인 근력입니다. 오늘의 실패도 지금의 고통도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는 당신의 삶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갈 거야. 나는 잘하고 있어. 그 수용의 언어가 당신을 살리고 세상을 더 부드럽게 바꿔나갈 것입니다.